자, 원신 5.5버전 특별방송 불이 돌아오는 날을 여러분들에게 간략하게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요약하는 영상을 전하다 보니까 부족한 점은 많지만 즐겁게 시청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업데이트는 신규지역 비옥한터전입니다. 얀사가 속한 부족이기도 하고 나타의 마지막 지형이자 화산지대가 드디어 나옵니다. 안 그래도 여러분들과 저도 이 지역이 많이 궁금했는데 드디어 마지막 신규 지역이 추가되어가지고 와, 만족스럽게 재밌게 하지 않을까 합니다. 전반부 이벤트 기원 예고는 신규 캐릭터 바레사와 복각 캐릭터인 한운이 이제 첫 번째로 이제 픽업이 되고요. 바레사의 신규 무기 공개입니다. 복구 빛나는 마음이라고 해서 공개가 됐는데 디자인이 참 마법소녀 같은 지팡이 형태의 그런 복구가 나와서 와, 진짜 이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후반부 이벤트 기원 예고는 복각 캐릭터인 실로니와 복각 캐릭터인 바람의 신 벤티입니다. 벤티를 뽑을 사람은 있지 않을까 합니다. 뭐 좋아하는 사람은 뽑겠다만 그것보다는 실로니를 더 뽑고 가야 되지 않을까. 얘가 동력급은 아니지만 그래도 바위 원소에서 희망인 캐릭터라 꼭 뽑고 가야 될 캐릭터입니다. 신성한 산과 비옥한 대지라고 해서 기간 한정 지역탐사 보상 이벤트가 진행이 됩니다. 비옥한 터전 그 탐사도를 100% 찍어놓으면 원소 400개를 주니 빼먹지 말고 꼭꼭 하시길 바랍니다. 안 그러면 나중에 가서 끝나고 나서는 후회할 것 같으니까. 저는 신규직이 나올 때마다 이 지역탐사 보상 다 받아 먹었거든요. 아, 그래도 보상이 꿀맛입니다. 그럼 이벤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벤트는 영광의 꽃 대결전이라고 해서 진행이 됩니다. 보상으로는 원석하고 왕관이랑 뭐 이런저런 보상을 주면서 이벤트 참여 시 초대 가능한 캐릭터가 있습니다. 깊은 어둠의 연기주인의 올로룬을 100% 줍니다. 얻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올로룬은 꼭 챙겨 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파가 드디어 등장을 합니다. 아, 얼마나 기다렸습니까? 외형이 어떻게 생겼는지 그 못생긴 그림으로는 파악할 수가 없었는데 야, 진짜 잘생겼습니다. 두 번째 이벤트는 리듬고 매즈틀림 편이라고 해서 진행이 됩니다. 핀볼 같은 이벤트인데 그 공을 날려서 블록을 부수는 건데 이거 첫 번째도 했었거든요. 근데 드디어 두 번째 이벤트로 진행이 됩니다. 복각 이벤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보상도 원석이랑 이런저런 보상들을 주니까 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이벤트는 무한교투대라고 해서 전투 이벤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원석이랑 뭐 경험치 소재 이런저런 걸 주니까 이것도 꼭 빼먹지 마시고 참가했으면 좋겠습니다. 드디어 5.5 버전에서 신규 성유물이 두 개가 공개되었습니다.
하나는 바레사인 것 같고 밑에 깊은 화랑의 피날레라고 해서 성유물이 공개됐는데 그거는 타르탈리아의 스승 스컹크의 전용 성유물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스컹크가 엄청 기대가 됩니다. 스컹크는 분명히 딜러로 나올 예정이지 않을까. 미리 파밍 해놓으셔도 나쁘지 않은 성유물이니까 미리 레진이 충분한 사람들은 파밍 해놓는 걸 추천합니다. 선율이 흐르는 악보 이벤트라고 해서 리듬게임 이벤트가 한 번 더 진행이 됩니다. 업데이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악이 더 추가되니까 리듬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선율이 흐르는 악보를 마음껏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저는 뭐 리듬 게임을 잘 안하는 편이라. 그린속 궤적 업데이트가 진행이 됩니다. 데이아와 벤티의 궤적이 추가가 됩니다. 받으실 분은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Thinking face.
마지막으로 스페셜 코너라고 해서 시스템 최적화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귀중한 성유물의 강화 관련 요소가 개선됩니다. 성유물 포션을 두 개를 지정해서 강화를 합산적으로 데려가는 그런 요소를 개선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보물찾기 나침반 탐지하는 대상 확대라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 보물상자를 더 쉽게 찾을 수 있다는 개선 작업이거든요. 그래서 나침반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더 수월하게 보물상자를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세 번째는 보스 추적 가이드라고 해서 추가가 됩니다. 보스를 추적하는 가이드가 개선이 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번째, 우편 시스템 기능 업데이트입니다. 캐릭터 생일이나 뭐 이런 중요한 메시지 같은 거 받았을 때 그 기능을 업데이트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진짜 마지막으로 업데이트 되는 거는 오프라인 행사로 진행되는 콜라보 이벤트입니다. 히어로 파트너 밥맛 젤맛 따라와 라는 이벤트인데 메인 콜라보 이벤트 캐릭터는 나비아입니다. 제가 추후에 공식 카페 들어가서 나비아와 콜라보하는 박카스맛 젤리 자세하게 녹화를 해서 따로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오프라인 행사 콜라보는 사이노와 외장 SSD 콜라보입니다. 사이노 좋아하시는 분들은 원신 한정판 외장 SSD를 많이 살 것 같긴 해요. 근데 저는 사이노를 좋아하긴 하지만 굳이 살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지금 다음 달에도 호요버스 게임 픽업이 많다 보니까 그럴 것 같긴 해요. 이거는. 이상 불이 돌아오는 날 요약 영상이었습니다. 제가 잘 전달해 드렸는지는 모르겠다만 많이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고 안녕.